엄마한테 오세요. 해들 똑바로. 똑바로 앞에. 똑바로 이렇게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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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 아니. 넘어져서. 일로와. 오, 잘하네. 골랐네.
많이 늘었네.
응. 아유, 숨차요. 너무 잘하네. <laughs> 또 넘어지면 또 도망가고. 어? 넘어지면 또 도망가고. 이거 누가 가져갈 거야? 이거 딴 사람 타고 가면 어떡해? 어? 일로 갈 거야, 일로. 일로 갈 거야. 이쪽으로 오세요. 엄마 간다. 안녕. 응?
요거도 채채 주세요.
그거 경찰차 아니고 택배차다, 얘.
아, 이제 앰뷸런스다.
아, 앰뷸런스가 <laughs> 주황색.
해리, 그 중에 하나만 골라야 돼. 하나만 고르고 나머지 집어넣어야 돼. 하나만 고르세요. 하나만.
탱크.
주세요.
그거 할 거야.
네.
하나만 고르고 나머지는 박스 다 넣으세요.
한 개만 하기로 했는데, 해리.
아빠가 하나만 줄 거예요. 나머지 박스 넣으라니까.
다 담으세요, 해리. 마음에 안 드는 거는.
해리 하나만 골라야 돼. 하나만.
네.
응.
이거가 놓아가
해리가 고르세요. 엄마는 몰라요.
두 개.
안 돼. 하나만.
아빠한테 물어봐야지. 엄마는 알지.
아빠 태들도.
아니, 아빠한테 물어보세요.
해리 하나만 골라야 돼. 하나만.
네.
아빠가 하나만 하라는데? 해리 지금 두 개 들었는데?
두 개 빠방.
그걸로 할 거야? 그거 두 개 들었지.
머리 좋은데 이거.
<laughs> 그거는 배도 있고 자동차도 있다, 그지?
해리 하나만 고르고 나머지 박스에 넣으세요.
어구노.
그 뭐야? 트럭인가 뭐고?
빠방.
스쿨버스네.
아, 버스. 모두 버스네. 둘 중에 뭐 할 거야?
둘 중에 하나만 고르세요. 하나만 골라야 돼.
네.
<laughs> 어떤 거 할 거야?
이거 할까요? 두개 할까요?
아빠한테 물어봐요.
두 개 안 돼.
아빠한테 물어봐.
해리 두 개 안 돼.
아빠가 안 된다는데 하나만
해리 두 개는 안 돼. 한 개만 골라야 돼. 한 개.
한다는데?
어구,
그래 뜯을 거야?
어구,
아빠한테 뜯어주세요.
아빠 뜯어주세요. 해고.
그 엄마 뜯어달라 해라. 해리 엄마 뜯어달래.
뜯어주세요, 엄마.
자요. 무슨 차인지 물어봐. 아빠한테 무슨 차예요? 차 이름이 뭐예요? 해봐.
요것도 뜯어주세요.
갖다 놔.
아빠가 한 개만 하자 그랬는데 그럼 이거 다시 넣을까 여기에?
안 돼.
넣고 요거 두 개짜리 할까?
아니. 네.
안 돼. 뜯었으면, 한 번 뜯었으면 안 돼. 다시 갖다 놔. 해리, 다시 갖다 놔.
이게 반칙이라는데?
네.
안 된다는데?
빨리 해리 갖다 박스에 빨리 넣으세요, 빨리.
그거 다시 넣으라는데?
끝.
요거,
이제 하나 가져갔잖아.
요거, 요거, 두 개.
아니 이제 한 개만 해야지.
해리 아까 하나만 하기로 했지요.
네.
그럼 저거 안 할 거야, 저거.
이거 아빠한테 반품.
안 할 거면 갖다 놔.
이거 다시 갖다 놓으세요.
끝.
이거 한다고?
네.
앰뷸런스 할 거야?
네. 네.
여기 어디에요, 해리?
<laughs>
해리 봐봐. 해리, 지나가세요.
이거 진짜 해리가 지나간다.
응. 손 안 다칠란가?
세게만 안 지나가면 괜찮아. 해리 지나가, 아빠가 가. 우와, 해리야 여기 어디야? 바닷가에 왔어요. 해리 뭐야 이거? 밖에 있는 자라고 있는 건가 보다. 응. 해리가 못해? 자, 이제 아니야, 무릎 옷 버리는 옷 지지야. 일어서, 일어서. 해리 옷 다 버리고 일어서, 일어서. 옷 지지야 했잖아. 거기에 무릎 꿇고 앉으면 안 돼. 해리 봐봐, 바지 봐. 해리 바지 지지야 했잖아. 아니 똥 싸고 도망가서 그러고 있나? 야, 말 그렇게 타면 재밌어요? 응? 말을 그렇게 타요? 야, 그거.
완전히 이제는 막.
눈 부셔요.
해리 눈부셔요. <laughs>
해리 뭐라고요?
눈 부셔요.
눈부셔요. 우와, 뭐 서커스야 서커스.
해리.
응?
이거 뭐 승마할 끼라 나중에 말 기수할 거야. <laughs> 어?
왜?
야, 해리 앉아서 봐봐, 앉아서.
어.
아, 일어서, 일어서. 니 똥 쌌다, 똥. 아, 니 똥 쌌잖아 지금. 그래, 앉지 마.
<coughs> 이렇게. 가자, 똥똥 일로 와. 아니, 똥 쌌으니까. 싫어, 뭐가 싫어? 일로 와. <laughs> 일로 와. 일로 와. <laughs> 왜 싫어? 기저귀. 보자. 방구만 낀 건가? 똥 쌌네, 해리. 가자. 가자.
어디 간 것 같아요? 네, 됐어요. 그 홍화 거예요. 홍화. 그 홍화 거예요. 그 해야 저디가 이 포 다 되죠. No, this side first. 어디 있어요? 아! Me Harry now. No, let's put something heavy on top. He just 어떤 뭐 어떤 책 줄 수 있어요. 어떤 큰 책이요? 여기 어떤 큰 책 줄 수 있어요.
만져봐봐, 만져봐봐, 혜리야. 물고기 만져봐봐.
미끌미끌하지?
나 안 만지세요. 나 들어가서 만지세요.
응.
만져봐요, 해리? 만져볼래요?
해리 물고기가 어때요?
That's it.
혜리 아빠가 낚시를 많이 없었으니까 그냥 바로 먹고
어쨌거나 해리 아빠 뭐
일단 처음에
My flick
지난번에
거잖아.
먹거리.
이거 코리안 칩스.
맛이 풀리겠지?
틀리지. 조금 더 낫지 이게.
너무 맛이 없더라고.
라면?
싫어요?
라면
뚜껑이 라면.
왜 안에서요?
너나 저기 뭐 하는 이거
해리 고기 잡아보세요.
그럼 오늘 성경 공부까지 하고 오신 거예요?
아빠.
안 되겠다. 수박 잘라갖고 라면 끓여 먹어요.
오, 해리 뭐예요 이거?
먹고
물고기 누가 잡았어요?
아빠가.
아빠 물고기 다 먹었어? 다 먹었어?
엄마 그저 어디에 있어요.
해리 물고기 좋아요? 응?
그래, 물고기 들고 가려고? 누가 잡았어요?
아빠가.
아빠가. 내가 아빠야?
네.
내가 왜 아빠야?
아빠, 나도.
아빠가 잡았지.
엄마 아버지.
엄마 낚시 안 했는데 아빠가 했는데.
내 근데
물고기 찼어, 해리가? 물고기가 이제 피곤한 거 같네.
잡았어요. 네. 어구 잡으면
누구야? 유태야 놔둬 놔둬.
그래서 해적이 안고 어기 잡으면 오케이.
저쪽에 파도 와요, 아빠.
오케이. 그렇게 아 오케이.
파도가 들어갈 수도 있어요.
어 여기 헤이
해리 하지 마요. 스텝 하지 마.
헤이 앉아 하지 마요. 네.
해리 넘어질 것 같아요.
해리 뭐 하고 있어요?
네, 자고 있어요.
뭐 잡았어요?
아니요.
뭐 잡을 거예요?
아징어.
오징어! 오, 해리 오징어 잡을 거예요? 오, 오징어 어떻게 잡을 거예요?
아빠 아징어 잡을까요?
오징어 잡을 거예요.
You did. 지금
음.
시작했어.